제 가방이 어떤 것들로 가득 차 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저의 삶을 돌아볼 수 있었고요. 조그만 고난에도 낙심하고 또 이렇게 제 삶 가운데 불평했던 모든 것들이 참 부끄럽게 생각이 되었습니다.
눈물이 나려고 그래가지고 너무 잘 봤고요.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깨닫게 해주시는 좋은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잘 봤습니다.
멘토가 돼주실 선교사님들의 그런 일생과 그런 소중한 기억, 그런 기록들을 볼 수 있는 영화에서 너무 기뻤고 무엇보다 이번 선교에 큰 힘이 될 것 같다는 그런 확신이 듭니다.
우리가 잃어버리고 있었던 그런 소명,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그 모든 어려움이나 고난이 우리에게 특권이라고 말했던 그 말씀에 너무너무나도 감동을 받았고 충격을 받았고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정말 진실로 예수님과 더불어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정말 고민해보는 그런 참 좋은 영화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이 영화 한 편이 그냥 우리 삶 전체에 대한 어떤 답을, 이정표를 이렇게 제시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영화 보면서 너무 뜨거운 눈물을 흘렸고요. 가장 강력한 메시지, 하나님 내 삶의 어느 일부분이 아니라 내 삶 전체를 원하신다는 거, 그 송두리째 원하신다는 거, 그걸 깨닫고요. 이 영화 정말 크리스찬이라면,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생각하시는 분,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갈망하시는 모든 분들 손을 잡고 오셔서 이 영화 함께 하시고요. 널리 널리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세요. 이 영화를 보시면 정말 당신을 부르신 그 하나님의 목적과 그 특권 깨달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장담합니다. 여러분 꼭 보세요. 화이팅! <laughs>